안녕하세요. 햇살티비입니다. 요즘 핫한 농촌 체험 쉼터에 대해서 아쉬운 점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. 농촌 체류 쉼터의 총, 쉼터에 대해서 총, 총, 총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아쉬운 부분을 말씀드리자면 기초로 공, 콘크리트 타설 공사를 할 수 없는 것이, 여기 이렇게 할 수 없는 것이 너무 안타깝죠. 어, 농막을 지어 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바닥 부분이 이렇게 습기가 이렇게 많이 올라오고 벌레가 올라오고 난방에 문제가 있었는데 철거를 전제로 단순한 콘크리트 타설은 허용해 주었으면 참 더 좋았을 것이다 생각합니다. 아쉽고 사용연한이 한 십이 년이라고 하는데 이는 사용연한을 늘리기 위한 논쟁, 논의가 진행되고 있습니다. 이제 자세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일 점 일 층은 한 열 평의 쉼터와 다락이 한 다섯 평 허용되고 높이는 사 밀리미터, 처마는 외벽 중심선에서 일 밀리미터 허용되는데 데크는 가장 긴 외벽에서 한 일 점 오 밀리미터를 허용한다고 합니다. 아, 근데 여기서 좀 아쉬운 게, 너무 아쉬운 점은 데크는 일 점 오 밀리미터인데 처마는 일 밀리미터 밖에 안 되는 게 참 많이 아쉽습니다.
아, 그러면, 그러면, 그러면 높이가 얼마라고요?
여, 네. 높이가, 어, 높이는 한 삼 밀리미터, 사 미터고 처마는
예. 삼 미터. 예. 아, 삼 미터면 여기 얼마죠?
여기 한 삼 미터 정도 됩니다.
아, 여기, 여기 삼 미터인가요?
네네, 삼 미터인데 조금 높이가 낮죠.
예. 예, 삼 미터, 어, 삼 미터면 여기서 그러면 일 미터 더 올릴 수 있는 거네요?
네네, 여기서 일 미터 더 올릴 수가 있어요.
아, 그러면 저 데크는, 데크는 얼마나?
데크는 한 일 점 오 미터.
<laughs> 잠깐만. 이게 삼 미터에서, 삼 미터에서 일 미터 되고 일 미터 놓, 놓고, 여기서부터 일 점 오 미터, 여기까지 일 점 오 미터 되면, 사 미터면 그러면 비가 오면 비를 맞겠는데요?
네. 일 점 오 미터면 비를, 예, 비를 맞을 수밖에 없죠. 높이가 올라가고 이렇게 옆으로 나오는 게 좀 좁으니까
그, 그럼 비가리가 다, 다시 설치해야 되겠네요?
다시 설치해야죠.
아.
차광망이나 뭐 이렇게 좀 더 쭉 빼야 되니까 좀 많이 아쉬운 부분이 많아요.
아, 그래도 뭐 어차피 그, 저, 지금 이거보다는 훨씬 좋잖아요. 그죠?
네.
아, 뭐, 왜냐면 여기는 지금 이, 이 부분도, 이 부분도 뭐 이렇게 얇게 콩, 어, 공구리를 갖다 하셨잖아요.
네.
이유가 이거 깨, 벌, 벌레 방지인데 그, 그 군에서 와서 캐, 뭐 빼라 이러면은 깨가 뭐, 뭐, 하, 할, 할 생각으로.
벌레 방지, 습기 깨가지고 부숴가지고 없앨 수밖에. 네, 네, 그거 할 생각으로 하긴 해놨는데 현재로서는 습기나 벌레들 때문에 이거를 할 수밖에 없어요.
예. 예.
여기 보시다시피 숯불로 우거져 있지만 지목은 도로입니다.
아, 도로인가요?
예, 도로인데 <laughs> 이렇게 풀로 너무 우거져가 있어요. 가장 예. 궁금했던 점이 도로 부분인데요.
예.
희소식은 콘크리트 포장이 되어 있지 않아도 된다는 겁니다.
아,
소유 농지까지 어, 한 폭 삼 미터, 그러니까 소방차나 응급차가 들어올 수 있는 지적도로상, 도로상, 지적도상? <laughs> 도로나 현황 도로만 있어도 어, 농촌 체류형 쉼터가 설치 가능하다고 합니다.
예. 어, 저 옆에는 저는 왜 저렇게 덮어놨나요? 보기 싫게.
아, 저기는 말벌 집이 너무 크게 축구공보다 큰 게 하나 있어가지고 지금 덮어놨어요.
예.
콘크리트를 원래는 할 수 없는데 이렇게 다 해놨죠. 이렇게 어? 해놓은 것은 다 이유가 있어요. 왜 이렇게 하냐면, 이렇게 하지 않으면 벌레가 올라오고 습기가 나오고, 또 이렇게 한 조금 높이를 띄워줘야 되는데 띄지를 못하면 띄워놓으면은 또 뱀들이 막 어, <laughs> 벌레들이나 이런 <laughs> 쥐나 이런 안식처가 되다 보니까 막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.
우, 지그러워. 아, 그래서 이걸 갖다 했네요.
네, 이렇게 해놨어요. 이 콘크리트를 발라야지만이 이렇게 집 사용, 여기 보시면 수도관이 설치가 되어 있죠.
그,
이게 소화제입니다.
소화전.
<laughs> 소화전입니다. 소화전.
저것도 소화전.
저기도 소화전이고 여기도 네.
예.
소화전이고 저기도 중간중간에 다 소화전을 설치를 해놨어요. 그게 화재의 안전을 위해서 설치해 놓은 거죠. 기본적으로 화재의 안전을 위해서는 소화기 한 대 및 단독 경보용 감지기 설치가 의무화되어 있습니다. 쉼터 주변에는, 주변에는 잔디 식재는 불가입니다.
아, 잔디를 못 심는 모양이죠.
못 심어요. 예, 화재 때문에.
예.
그리고 기존 농막은 이천이십칠 년 십이월까지 농촌 체류형 쉼터로 신고해야 기존 농막을 체류형 쉼터로 인정해 준다는 것 꼭 명심하세요. 기억하십시오.
아, 그러면 이걸 갖다가 이천이십칠 년 십이월까지는,
십이월까지는 예, 농촌 체류형 쉼터로 신고를 해야 기존 농막을 체류형 쉼터로 인정해 준답니다.
예. 예.
그때까지 꼭 기억하셔서 바꾸시고, 어, 주택이 아니기 때문에 양도세나 종부세는 없지만 재산세는 취득세나 취득세는 부과된답니다. 재산세나 취득세. 네, 여기까지 햇살티비였습니다.